네, 지금부터 2021년도 제1차 ICT R&D 기술개발 사업 및 표준화 사업에 대한 신규 과제의 협약 설명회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협약 설명회는 온라인으로 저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총 5개 파트로 설명 안내를 좀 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파트이고요. 전반적인 협약에 대한 개요 및 절차, 제출 서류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그 신규 과제 및 계속 과제에 대한 모든 과제들에 대한 협약은 전자협약으로 추진이 되고 있고요. 아래와 같이 6개의 절차에 따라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 저희 IITP 홈페이지에 분야별 바로가기에 보면 그 사업관리 EG1이라는 그런 그 메뉴가 보이거든요. 이쪽에 들어오셔서 연구 책임자, 주관 연구개발기관의 책임자가 연구 책임자이신데요. 연구 책임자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오신 다음에 보면 전자협약의 협약정보 등록이 있고 그 메뉴에 들어오신 다음에 과제 정보에 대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정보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입력 방법과 요거는 뒤쪽에 다른 파트에서 그 EG1 설명을 드릴 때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에 대한 입력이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필요한 제출 서류들이 잘 첨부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신 후에 제출 완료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인인증서에 서명을 하시면 됩니다. 공인인증서 서명은 주관연구개발기관, 그 다음에 공동연구개발기관이 있으면 공동연구개발기관, 그 다음에 위탁연구개발기관, 그리고 마지막에 IITP 저희 전문기관의 공인인증서 서명을 끝으로 서명, 그 협약이 마무리가 됩니다. 요런 이제 세부적인, 요런 자세한 그 세부적인 절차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또 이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저희 과제 담당자께 문의를 하셔서 그 과제 협약을 하실 때 문제 없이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협약을 하실 때 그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그 연구개발 계획서, 예전에는 수행계획서라고 얘기를 좀 했는데요. 연구개발 계획서가 한글로 작성이 되는데 거기에 있는 내용과 동일하게 시스템 내용이 좀 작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확인은 과제 책임자분들하고 같이, 과제 책임자분하고 그 IITP의 과제 담당자분하고 서로 충분히 검토를 하셔서 내용이 동일하게 입력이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혹여라도 참여 연구자 중에 제재를 받고 계신 분들이 있는지를 반드시 좀 확인을 하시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협약이 된 이후에 이제 연구비를 이제 지급받게 되는데요. 연구비 신청 계획, 신청 지급 계획서도 잘 작성을 하셔서 지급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장비에 대한 그 등록 부분을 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3천만 원 이상 되는 장비들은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동 활용이 가능한 그 장비들은 단가와 상관없이 등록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놓치지 않도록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협약을 하실 때 첨부 서류들이 있는데요. 일단 그 협약서 부분들은 별도의 파일로 제출을 하시는 게 아니고 저희가 그 공인인증서를 통한 전자서명을 해서 협약서가 만들어지는 그런 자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문 부분이 있습니다. 협약 체결이나 연구비 신청을 위한 주관 연구개발기관장 명의의 공문이 있어야 되고, 앞서 말씀드렸던 연구개발 계획서 시스템에 입력하는 내용하고 반드시 동기화를 시켜서 작성을 하셔야 되는 연구개발 계획서가 있고요. 연구개발 계획서는 그 선정평가 받으실 때 평가 의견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내용들을 모두 다 반영을 하셔서 연구개발 계획서를 작성을 하신 후에 제출을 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구비를 지급받게 되는 관리계좌 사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연구비는 아래 그 파란색 부분의 그 내용을 보시면 건별 지급이 있고 일괄 지급이 있거든요. 이거는 기관의 특성에 따라서 건별 지급과 일괄 지급 대상이 좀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기관별로 확인을 좀 하셔서 해당 내용에 차질이 없도록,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협약이 되신 후에 연구개발비를 청구를 이제 하셔야 되는데요. 연구개발 청구서 부분들이 있고요. 요거는 그 주관 기관, 공동 연구개발 기관별로 따로따로 청구를 하셔야 되고, 다만 위탁 연구개발 기관은 주관 연구개발 기관을 통해서 지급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리기관 같은 경우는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 부분이 있습니다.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에 보면 그 일정 금액 이상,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납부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 현금 납입을 하셨다라는, 그 현금 납입을 하겠다라는 그런 확약서 부분들이 제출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인감증명서 또는 사용인감계 요거를 좀 제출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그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의 현물 출자 확약서 요 부분도 놓치지 않고 제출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첨부 서류이고요. 이건 해당되는 내용이 있으시는 제출을 하고, 가령 그 신규 인력 채용을 하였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확인서, 그리고 그 타 기관 소속 참여 연구자가 있을 경우에는 그 기관의 기관장 확인서, 그리고 위임장, 직무 발명 보상 계획서, 그다음에 이용 동의서, 개인정보 동의서 이 부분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올해 이제 여러분 이제 제출을 하셔야 되는 서류 중에 하나가 IITP R&D 체크 수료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연구비 사용에 대한 그런 그 교육을 저희가 이제 교육 자료를 좀 만들었거든요. 그 교육 자료들을 숙지를 하시고 수료를 하신 후에 수료증을 제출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올해 이제 특이사항으로 좀 있는 부분들이니까 이 부분들이 놓치지 않도록 요거는 좀 신경을 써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청렴 서약서 이런 제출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작년과 똑같이 코로나19 대응을 위한 ICT 중소 중견기업에 대한 R&D 지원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내용을 보시면 첫 번째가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에 대한 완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총 기준이 중소기업이 25%였던 거를 올해 21년도에 한정하여 20%로 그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에 대한 그 비중이 완화가 됐고요. 그리고 그 중에 현금 비중도 그 중견기업이 13%였던 부분들이 10%까지 그 완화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과제 담당자하고 협의를 하셔서 내용의 그 수치에 오류가 없도록 이렇게 좀 봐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보면 그 기존의 그 기업에 계신 분들에 대한 인건비 현금 산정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 계속 인력보다는 신규 인력에 대해서 인건비가 현금으로 계상이 되었는데 21년도 올해는 코로나19 관련으로 계속 인력에 대해서도 지원이 현금 인건비 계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관련돼서 뭐 여러 다양한 취소 수수료나 감염병 예방 부과 경비에 대해서 연구개발비 집행이 허용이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놓치지 않고 협약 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부분은 일단 21년도 한정에 대해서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 부분들이 22년도에 더 연장이 될지 이 부분들은 22년도에 다시 또 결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일단은 21년도에 대한 부분이다라는 거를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면 이제 전자협약이 체결한 후에 연구비가 차수별로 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매 차수별로 연구비 지급 신청을 좀 하시면 되고요. 협약이 체결된 이후에는 연구비 카드를 발급을 받으셔서 이지바로라는 시스템에서 연구비를 사용을 좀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지바로에 대한 시스템 사용 방법에 대한 부분도 다음 자료에서 말씀을 좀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약 체결 이후에는 협약된 내용에 대한 변경 사항이 있을 때는 IITP 사업관리 시스템 EG1 시스템을 통해서 과제 담당자와 승인 처리나 통보 처리로 이렇게 변경 사항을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 이제 주요 연락처들이 있는데요. 아마 제일 많이 연락을 하실 분들이 해당 과제의 IITP 과제 담당자 분이실 겁니다. 그거는 협약 체결을 위해서 과제 담당자 분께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그 연락처로 항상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EG1 시스템에 대한 연락처와 이지바로에 대한 연락처가 있으니까 이걸 좀 보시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IITP 신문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민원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때는 저희 IITP 홈페이지에 IITP 신문고가 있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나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부정부패 신고센터와 성희롱 성폭력 신고센터 그리고 갑질 피해 신고 지원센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되는 내용이 있을 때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런 내용들을 신고해 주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 감사실 번호가 여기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신고를 좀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제 첫 번째 파트인 협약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